안녕하세요, 현치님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보여드릴 주제는 어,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라는 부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직을 결정하신 분들, 이사를 결정하신 분들, 뭔가 또 내가 이 선택한 것이 잘한 것일까, 어, 이동과 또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이렇게 대입해서 말씀을 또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동을 앞두고 있는 분들, 또 결정을 이미 하신 분들 여러 가지로 또 생각을 정리하는데 이 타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시기 전에 어, 내가 한 이동 결정, 어, 이직이나 이사나 뭐 여행까지도 선택 결정 잘한 것일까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고, 카드의 그림도 보여드릴 테니 선택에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럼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 이동 결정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도 나쁜 판단은 아닌 것 같은데 시작부터 뭔가 단추가 잘 맞아 떨어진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뭔가 돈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많이 쓰일 거라는 어, 그런 느낌도 있기도 하고요. 또 누군가와 함께 한다라면 그런 이동이라는 게 뭐 여행을 포함했을 때도 그렇고 이사를 생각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가족과 함께 이동하는 경우들까지도 염두를 한다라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의견이 잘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내가 이런 건 양보를 해야 되거나 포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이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에서도 양보, 헌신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인 이런 이제 파이브 소드라는 카드에서 실망이나 아쉬움, 그래서 같이 보다 보니까 내가 양보하거나 내려놔야 되거나 좀 뭔가 포기를 하게 되는 부분들이 따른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교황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교황이라는 카드가 그래도 이런 문제에 있어서 이동적으로 해결이 되거나 합이 맞아진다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을 잘 맞춰서 얘기를 잘 해서 또 잘 풀어나갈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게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정한 이동, 어, 선택, 어떻게 보면 갈 곳을 정했다. 저는 이쪽으로 이사를 갈 거예요. 뭐 매매를 할 거예요. 혹은 뭐 여행을 갈 거예요. 이직을 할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마무리가 조금은 좋지 않다라든지 함께 이동하는 부분에서 혹은 이제 회사로 치더라도 내가 회사를 나올 때 뭔가 이제 퇴직금 관련해서라든지 혹은 또 뭐 일처리, 인수인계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어느 정도는 조금, 어, 말이 잘 맞지 않는 얘기가 나뉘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세 번째 나오는 카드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에서 해답이 잘 찾아지고 정해지고 잘 풀어질 거라 이런 말씀을 또 드리게 되고, 나머지 카드도 한번 이어서 보고 자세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는 카드에서 태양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게 아주 좋다, 좋은 이동 결정이 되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게 되고요. 앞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나이트 펜타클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하는 이동 결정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내가 이동 결정 선택을 했음에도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뿐이지, 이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강행해야 되지 않을까, 강행하는 게 또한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태양이라는 카드가 성공이기도 하고요. 새로운 시작이 너무나 좋다라는 얘기도 하다 보니까 앞에 나왔던 이런 교황 카드와 맞물려서 보면 준비 단계에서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막상 시작을 하고 풀어나가는 과정에서는 좋은 결실 결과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상 시작해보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들이 생각이 나지 않거나 또 메꾸어지거나 채워지거나 이럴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충분히 지금 내가 이동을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잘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카드들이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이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갇혀 있음을 표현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일단 지금 있는 이 자리가 마음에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탈 혹은 또 뭐 여러분들에게는 변화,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제 에이트 소드라는 것도 지금 이 자리를 벗어나는 게 중요하고 벗어나는 게 좋다라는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의 오늘 주제대로도 이동 결정 잘 한 걸까? 저는 일 번 분들은 너무나 잘 했지 않을까? 잘 한 것 같다. 그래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좋은 변화들을 시작하게 될 것 같고요. 또한 좋은 시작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그 준비 단계에서 누군가와 합이 잘 맞지는 않을 수 있는데 결국에 그런 부분, 그런 문제들도 어, 좀 추진을 하고 진행을 하면서 나아지거나 합이 맞춰지거나 뭐 합의점을 찾게 되거나 이런 부분이 따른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이직에 있어서도 최근에 내가 이직을 준비를 했는데 잘 안 됐어요 라고 하시더라도 이직을 결정했다라는 것 자체가 잘 될 흐름인 것 같아서 결국에는 이직이 잘 풀릴 거라는 얘기도 할 수 있겠고요. 이사에 있어서도 처음에 뭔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자리라든지 금액적으로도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간혹 있기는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걸 내가 또 뭐 매수를 하거나 내가 이사를 완료하고 나서 그렇게 또 들어가서 살게 되면서는 좀 더 만족이 크게 될 거라고 보이니까 아쉬움이 크게 없어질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 저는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로 보았을 때 이동 결정 자체는 좀 잘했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동을 한다라는 게 일단 좋아 보이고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부지런하게 좀 준비를 해야 될 가능성도 높고요. 아직까지 이직을 뭐 결정은 했지만 이루어진 게 없거나 지금 과정을 보내고 있지는 않는 분들도 조금은 더 빡빡하게 준비를 해보셔도 좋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인데요. 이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만 보았을 때는 이동 결정이 좀 뭔가 후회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쉬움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 백 퍼센트 만족하진 않겠는데요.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두 번째 나오는 이런 나이트 완즈라는 카드랑 같이 보니까 그럼에도 이 이제 이동이라는 것들이 뭐 여러분들의 이사나 뭐 이직이나 이런 부분에서 내가 지금 자리를 떠나서 바뀌는 그런 변화를 생각한다라는 게 지금 여러분들 자리보다는 더 나은 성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나오고 있는 이런 King Wands랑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세 카드를 이제 뭐 이직이나 취업 이런 것과 관련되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떤 내용이 되냐면, 내가 지금 자리에서는 성장이 잘 안 돼요. 내가 지금 회사에서는 열심히 하는데 그만하게 대우를 해주지 않아요. 승진이 어려울 것 같아요. 나를 봐주지 않아요? 내가 하는 것만큼 챙겨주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도약이 되는 카드와 King Wands를 보면 승진을 위한 이직이 결정을 했다. 뭐 여러분들이 저는 승진을 하려고 이직을 하는 거예요 라고 하신다면 그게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이직 결정을 아주 잘한 것이구나 라고 말씀을 더더욱이 드리게 되는 부분이고, 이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지금은 뭐 월세라든지 환경적으로 뭐 아쉽거나 좀 만족스럽지 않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더 나은 뭔가 이사를 하고 좋은 자리에 안착하면서 결실을 잘 또 얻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여러분들의 이직, 뭐 이제 취업, 그리고 뭐 이사라든지 뭐 매매 같은 것도 그렇고요. 지금보단 더 나은 나의 미래를 만들기 위한 이동이 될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너무 알맞는 카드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고, 한번 나머지 카드도 이어서 보고 자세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고 있는 나머지 또 세 장의 이렇게 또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의 이동 결정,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하는 이동이더라도 결과가 좀 좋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준비를 완벽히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앞에 나왔던 카드와 같이 보더라도 나 스스로 좀 뭔가 이동에 대한 준비가 아쉽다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내가 움직인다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벗어난다라면 그게 좋은 흐름을 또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Two Sword라는 카드입니다. 이 칼 이 번이라는 게 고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내가 지금 자리보다는 더 좋은 자리 혹은 또 미래를 생각했을 때 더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 미래에 대해서는 당연히 누구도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다니는 게 나을지 옮기는 게 나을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거나, 내가 이사를 지금 하는 게 좋은지 나쁜지 생각을 또 많이 하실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 고민은 답이 없는 고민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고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앉아서 생각한다라고 해서 뭔가 바뀌거나 변화가 될 건 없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더욱 움직여야 되고 변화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바뀌는 게 없을 거라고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보더라도 내가 옮겨서 잘 된다라고 나오는 게 일단 베스트지만, 일단 옮기는 것 자체가 좋다. 지금 이 자리를 일단 떠나는 게 우선이다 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든지 일단은 어, 이동 결정하는 것 자체는 잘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 컵인데, 이런 퀸 컵이라는 카드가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모르고 끝까지 좀 지켜보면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보다는 더 나은 미래, 더 나아지는 환경을 만들 그런 도전적인 게 확실하게도 지금은 좋은 선택이 되는 것 같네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세븐 소드라는 카드고요. 이 세븐 소드라는 것이 나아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확실하게도 지금보다는 좋아질 흐름들을 가져가는구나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이게 조금 준비가 어설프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나 자신감은 있다라는 얘기는 하고요. 내가 일단은 여기서 벗어나야 마음이 편해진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만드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본인을 위해서, 내 멘탈, 내 마음, 내 미래를 위해서라면 일단은 지금 이동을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부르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뭐 간혹 누군가가 주변에서 야, 그걸 그렇게 뭐 쉽게 결정하면 안 되지, 빠르게 결정하면 안 되지, 좀 더 신중해야지, 그 중요한 문제를 왜 그렇게 단순하게 결정하냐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게 결국엔 여러분들은 하나씩 풀어나가는 게 의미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완벽히 내가 백 퍼센트 준비를 하고 한다라고 해서 더 잘 된다라는 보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더 빨리 움직이는 게 더 좋다라고 보이고, 하나씩 단추를 채워나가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작하는 시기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준비를 잘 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보이지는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이 번 분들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 여러분들의 이동은 조금은 천천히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천천히 다음을 염두를 해두면 좋은 흐름들 가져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서두른다라고 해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쉬움을 남기지 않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어, 내가 이걸 한 발 한 발씩 풀어나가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은 결실이 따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에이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에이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노력에 대한 보상입니다. 일단은 노력에 대한 보상이라고 말씀드리면서도 뭐 그렇다라면 내가 이동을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면 그만큼 좋은 이동이 되겠네요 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이 자리에서도 해나갈 게 남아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에 나오고 있는 이 세 번째 나오고 있는 Two Wands라는 카드랑 같이 보게 되면 일단은 지금 이동을 결정하는 것보다는 좀 더 생각을 하고 이동을 해보면 더 좋지 않나. 완벽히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실수가 없고 아쉬움이 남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이 자리에서 채워나가야 되는 것이 있고요. 내가 이때까지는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동을 결정하고 마음은 먹었을지 몰라도 지금 당장 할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이런 파이브 컵이라는 게 괜한 아쉬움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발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마무리를 중요시해요. 제가 이 집에서 나올 때, 이 회사에서 마무리를 할 때 나가게 될 때 그 마지막이 저는 기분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래서 간혹 이제 뭐 퇴사 날짜를 정했을 때도 여러분들은 일을 뭐 이제 내가 뭐 말년 병장이니까 마지막이니까 설렁설렁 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이 되어갈수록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부분들이 삼 번 분들이 있는 것 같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이런 Two Wands는 어, 일단 오늘 주제대로 보면 결정은 잘했어요. 그래서 이동을 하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시기적으로는 좀 더 지켜보고 해도 괜찮다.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더 좋은 이동을 위해서라면 더 생각해보고 하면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되고, Two Wands 안에서도 당연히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음을 얘기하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은 이동을 잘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고요. 한번 나머지 카드도 이어서 보고 자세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고 있는 나머지 또 이제 세 장의 카드를 이렇게 또 보니까 기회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더 굳이 서두를 필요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직을 생각 중이시고 이직을 하려고 하시더라도 굳이 내가 지금 서둘러 가지고 이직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차분해도 좋지 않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다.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 퀸컵이라는 것도 여기 나왔다라면 좀 더 지켜보고 생각해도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불확실함에 너무 과감함을 포함시키진 않았으면 좋겠다. 미래가 보이지 않고 불투명하거나 불확실한데 너무 과감한 게 오히려 좋지는 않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Queen Wands라는 카드입니다. Queen Wands라는 게 결국엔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될 여러분들입니다. 삼 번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서두를 필요는 없구나. 내 능력을 인정받거나 내가 준비한 것들을 잘 또 펼칠 수 있는 기회와 타이밍이 잘 또 찾아올 거라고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더 서두르지 않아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주제대로면 일단 결정 자체는 잘했다. 어, 저는 근데 뭐 나중에 아니라 지금 당장 가기로 했어요. 가게 되어요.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 더 좋은 기회가 있거나 더 좋은 타이밍이 있을 것 같아서 길게 보면 더 좋은 것이지 지금 한다는 게 나쁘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준비를 더 철저히 하면 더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입니다. 이것도 이제 기회를 표현하고 있고요. 저는 제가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그거를 위해서 제가 좀 더 기다려 볼까요? 지금 자리에서 참아볼까요? 그러면 잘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결국에 여러분들에게는 이 이동 결정 자체는 잘한 것이 될 것이고 여기 안에서 내가 얻어지는 좋은 보상이나 결실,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도 하니까 좀 더 멀리 바라보고 내가 좀 계획적으로 이걸 이동을 준비를 하고 시간을 좀 공을 들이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은 더 좋은 결실, 더 좋은 이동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니까 이동 결정 자체는 잘한 것이다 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사 번 분들은 충분히 잘한다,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네요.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황후라는 카드입니다. 이 황후라는 카드를 보았을 때 여러분들은 뭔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갈 수 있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좀 더 편해지거나 좀 더 돈을 많이 주거나 이런 느낌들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사로 예시를 들면 내가 좀 더 좋은 자리를 가기 위한 이사, 뭔가 위치적으로 좋을 수도 있고요. 혹은 뭐 투자적으로 좋을 수도 있고요. 뭐 이직을 생각했을 때도 일이 좀 쉬우면서도 뭐 연봉 협상이 잘 되는 그런 쪽을 생각하지 않나, 그런 또 결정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에이스 완즈라는 카드고요. 이 에이스 완즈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얻어냄을 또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이동 결정 아주 잘했다. 그리고 이직에 있어서의 운이 아주 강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직과 관련된 이동 결정을 했다라면 너무나 또 결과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퀸 완즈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의 성장의 기대치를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동을 하면서는 더 좋은 결실, 성과, 성취를 또 해낼 수 있구나 라는 얘기, 또 그런 말을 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의 이동이 너무나 잘 되기도 하겠고 이동 결정을 잘 한 것이다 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뭐 경력을 살려서 이직이 된다라든지 혹은 지금 자리보단 더 편안하거나 좋은 어, 위치로의 또 이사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만들게 되는데요. 하게 만드는데 한번 나머지 카드도 이어서 보고 자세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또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이렇게 또 보니까 여러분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이 자리를 떠나는 게 나에게 좀 해방적인 느낌이 클 거라고 보입니다.
일단 이 자리에 마침표도 너무나 좋게 잘 찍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곳에 돈이 좀 인연이 있다, 돈이 따른다, 이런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직을 하게 되거나 이사를 하게 되면서 뭐 돈이 좀 많이 따르게 되는 흐름들이 있다 보니까 돈을 생각해서도 일단은 이직, 뭐 이동, 이제 이사 같은 거나 뭐 결정을 잘 하신 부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첫 번째 나오는 이런 이제 식스 완즈가 마무리를 잘 한다, 새로운 시작도 아주 좋다, 그리고 사람들도 잘 따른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여행 이런 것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킹 펜타클인데 같이 보면 성공의 기운이에요. 성공의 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얻어가고 가져갈 게 좀 많은 부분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 이런 얘기를 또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이직을 결정했다라는, 또 이사를 결정했다라는, 일단 이동을 결정하고 선택했다라는 것 그 자체가 나에게는 일단 이득이 되는 행동이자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직 잘 결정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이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해방 필요하다, 변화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뭔가 벗어나고 뭔가 좀 더 큰 물, 큰 무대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은 안주하려고 하면 안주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카드들만 보더라도 지금 여러분들이 머무는 자리가 나쁘다라고 나와 있지는 않아요. 나쁘다, 안 좋다라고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또 옮기고 이동을 하면 더 좋은 환경이나 더 괜찮은 자리가 함께 할 것이고 이득이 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니까 저는 굳이 옮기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럼에도 이동 결정을 잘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또 이런 성과와 결실을 좀 더 가깝게, 좀 더 크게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자리도 나쁘진 않지만 더 괜찮은 이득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사 번 분들에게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뭐 카드 자체적으로 보면 잘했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킹 소드고요. 이 킹 소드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의 판단과 결정이 옳다, 뭘 선택하고 뭘 결정해도 이게 옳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운명의 수레바퀴고요. 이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가 좋은 변화를 시작하기 좋은 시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 결정 잘하는 것이기도 하고, 이 이동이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인생적으로의 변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사소하게 그냥 뭐 기분 좋은 일이 생기는, 그냥 기분만 좋아지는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뭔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적으로도 뭐 성장의 기대치, 성장을 할 수 있는, 뭐 이사를 생각했을 때도 뭐 좀 값어치를 따졌을 때, 또 위치를 따졌을 때, 좀 장기적으로 내가 이 집에 머물렀을 때를 생각해도 좋은 변화가 될 수 있는, 좋은 변화를 가져다 주는 그런 선택이 될 거라고 보이는 느낌이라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텐 컵이라는 카드고요. 이거는 가족적인 이동 이런 것도 나쁘진 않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움직이는, 함께 또 옮기는, 이동하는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또 좋은 결과 결실이 따르니까 이동 결정 너무나 잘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한번 나머지 카드도 이어서 보고 자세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오고 있는 나머지 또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입니다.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좀 아쉬움이 남는 최근의 흐름들, 뭔가 내가 이제 여러분들 본인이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정말 옮겨야겠다, 이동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거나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최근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내가 여기서 대우를 못 받는 것 같고 다른 회사와 비교하거나 누군가와 비교를 했을 때도 어, 조금 안 좋은 거나 좀 아쉽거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뭔가 내가 움직이도록 만든, 이동하도록 만든 그런 계기가 최근에 있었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부분이고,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태양이라는 카드입니다. 태양이라는 카드가 시작이 너무 좋고요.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사, 이직, 여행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고 이동을 결정한 이 순간이 앞으로는 정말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동 결정 잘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또 한 번 드리게 되는 것 같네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의 양보이자 헌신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내가 눈 감아주거나 배려해주거나 내가 조금 어, 이득을 내려놓더라도 더 나은 환경, 그래도 지금보다는 까다롭게 보았을 때 더 따졌을 때 괜찮다라고 느껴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 심리, 이런 것들 좀 여러분들이 양보하는 것만큼 회수하게 되는 것이 따를 거라고 보이는 이동 결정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아쉬움이 느껴지는데, 그리고 지금 자리에 머물 만큼 또 머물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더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고, 요즘 따라 좀 마음이 떠요. 좀 뭔가 옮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옮기고 싶기도 하고 뭔가 이사도 가고 싶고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뭐 여행을 가서 뭐 새로운 신선함도 느끼고, 이런 좀 많이 바라거나 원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부분에서 좀 돈이 쓰이겠죠. 여행이라면 돈이 쓰일 것이고 뭐 매매나 전세, 월세 옮기더라도 이사를 하더라도 돈이 쓰일 것입니다. 만약에 이사를 하더라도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아예 다른 지역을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이직을 생각했을 때도 이직을 하면서도 뭔가 여러분들이 뭐 위치적으로 자취방을 옮긴다라든지 독립을 하게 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더 좋다라고 느껴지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보다는 이동을 생각한다라면, 어, 이동을 결정한다라면 더 좋은 것 같고, 지금 이동을 결정하신 분들은 너무나 잘 하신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짧게 또 여러분들과 다섯 가지 선택지를 보며 이동 결정 잘한 것일까 라는 부분 다 보게 되었습니다. 또 도움이 되는 리딩이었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많은 영상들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제가 몇 년째 하고 있으니까 많이 올라와 있는 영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현의타로, 뭐 금전, 현의타로, 뭐 이사, 이동, 뭐 이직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들을 검색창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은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이 나올 겁니다. 많은 영상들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